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사와 자영업의 차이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장사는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고 자영업은 인연을 품기 위한 도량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사와 자영업을 같은 말로 씁니다. 하지만 정법의 눈으로 보면 이 둘은 삶의 방향과 목적에서 전혀 다릅니다. 장사와 자영업의 차이를 모르면 돈을 벌면서도 인연을 잃고 삶은 반복되고 성장은 멈춥니다. 하지만 그 본질을 알게 되면 자영업은 하늘이 주신 사회 공부의 장이자 인연을 품는 도량이 됩니다. 장사는 생계 수단입니다. 자영업은 인연을 배우는 공부입니다. 장사는 물건 중심, 자영업은 사람 중심입니다. 장사는 손님을 돈을 주는 사람으로 보지만 자영업은 손님을 하늘이 보내준 인연으로 봅니다. 장사는 돈을 벌 수는 있어도 마음이 병들고 인연을 잃을 수 있습니다. 자영업은 인연을 품으면 돈도 기회도 길도 함께 옵니다. 장사는 익숙함 속에 멈추지만 자영업은 매일의 만남 속에서 내면이 깨어나고 성찰됩니다. 영업은 물건을 파는 일이 아닙니다. 마음을 나누는 일입니다. 손님은 가격보다 신뢰를 사고 다시 찾아오는 이유는 인연의 감동입니다. 가게 문을 여는 것은 단순히 장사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보내준 인연을 맞이하는 도량의 문을 여는 일입니다. 자영업자는 단순한 가게 주인이 아니라 작은 사회의 대표입니다. 다양한 사람을 만나며 세상과 인간을 통찰하고 응대 속에서 감정, 말투, 편견을 돌아보며 내 가면을 벗는 공부를 합니다. 내 가게가 지역을 맑히는 중심이 되어야 한다. 이런 공인의 의식이 필요합니다. 영업은 수행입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다듬고 성장하는 길입니다. 기록하고 점검하세요. 오늘 만난 인연, 오늘의 말과 행동, 그 안에 공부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장사는 돈을 벌기 위해 사람을 이용하는 것이고 자영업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 하늘이 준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영업의 본질은 물건이 아니라 인연입니다. 하늘이 보내준 인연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도량의 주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홍익 정신으로 사람을 이롭게 하는 모든 자영업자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장사와 자영업의 차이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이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